오래간만에 코고, 오래간만에 코고 자. 뭐야? 여기 여기 와서 봐봐.
응?
눈까지 눈까지 움직여.
뭐 하냐고? 어, 엄마 뭐 하냐고? 그러니까 코고는 강아지를 찍는 <laughs> 엄마를 찍는다. 그거야? 코고는 강아지를 찍고 있는 엄마를 <laughs> 찍고 있는 나.
오랜만에 코 골고 있어.
엄마는 오랜만에 코 골고 있어 찍잖아? 나는 코 고는 강아지 찍는 엄마를 찍는 나야.
왜 뒷모습 찍어봐요.
아니야, 나는 한 폭에 다 담는 거야. 코를 고는 강아지와 그걸 찍는 엄마와, 어, 어. 저 자식 깬 건 아니지, 유노코시. 아, 웃겨라.
아니, 소리 듣고 있는 것 같아.
그만 찍어야지.